안녕하십니까? Voice of Justice News 시작합니다. 중국이 신장 위구르 자치의 인권 탄압 문제를 놓고 서방의 집중 포화가 쏟아지자 내정 간섭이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캐나다 의회는 중국이 신장 자치구 내에 위구르족 등 이슬람교를 믿는 소수민족을 대상으로 집단 학살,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규정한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Situation in Xinjiang is beyond the pale. The reported abuses, which include torture, forced labor, and forced sterilization of women, are
新疆地区从来就不存在什么种族灭绝、强迫劳动和宗教压迫。这些耸人听闻的说法，源于
그러면서 유엔 인권사무소가 추진 중인 방문조사에 대해 신장으로 가는 문은 항상 열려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체적인 일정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신장의 상황은 도리에 벗어났다고 생각합니다.